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이번 주에는 지난 시월에 다녀온 두바이 출장 일정을 영상으로 남겨보려고 합니다. 일찍 퇴근해서 출장 준비를 했어요. 해외 나가기 전에는 항상 컵라면을 먹어줍니다. 밤 비행기라서 느지막이 공항으로 출발했어요. 공항에 도착. 체크인을 하고 직장 동료를 만나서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티엠아이이지만 제가 여행 갈 때마다 매던 가방이 생을 다했어요. 두바이 도착해서 버렸습니다. 한 팔 년 맨 것 같아요. 이코노미였지만 비행기는 생각보다 자리가 넓었어요. 기내식은 저녁과 아침 두 번 제공되었는데요. 둘 다 너무 맛이 없었어요. 김치가 제일 맛있더라고요. 두바이 가서 한식이 그리워서 어떻게 견딜까 걱정하며 마음이 착잡해졌습니다. 두바이 도착. 비행기에서 내려서 짐을 찾고 호텔로 이동했습니다. 호텔에서 픽업을 나와줬어요. 안내해주는 직원 걸음이 너무 빨라서 열심히 따라갔습니다. 어둡기도 하고 낯선 나라라서 조금 무서웠어요. 차를 타고 이십 분 정도 이동하니 호텔이 나왔습니다. 제가 묵었던 호텔은 비즈니스 베이에 있는 더블트리 바이 힐튼입니다. 체크인을 하니 welcome 쿠키를 주더라고요. 따뜻했어요. 방에 들어와서 짐을 풀었습니다. 룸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날이 밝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새벽에 도착해서 전날부터 이용하는 것으로 예약했습니다.
You twenty percent discount whenever you visit any of the restaurant from in the hotel. And we do have Asian, Indian, and also an English breakfast that you can find it over there.
음, 음, 음.
We do, uh, the tea and coffee will be on that side.
자리를 잡고 음식을 가지러 왔어요. 음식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밥이라도 맛있는 거 먹어야지.
식사를 맛있게 하고 주변을 조금 산책해봤습니다. 이른 아침이라 사람이 거의 없을 것 같긴 했지만 생각보다 더 사람이 없었어요. 두바이 자체가 높고 큰 건물이 많은 것에 비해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아침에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가 듣기 좋았습니다. 방에 올라가서 조금 쉬다가 산책하면서 봐둔 카페에 와서 커피를 마셨어요. 아포카토를 주문해서 에스프레소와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먹었는데요. 와, 커피가 너무 맛있었어요. 호텔에서 쉬다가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호텔 일 층에 있던 이탈리아 레스토랑이었어요. 피자와 파스타를 주문했습니다. 둘 다 제 입맛에 아주 잘 맞았어요. 커피랑 디저트까지 야무지게 먹고 회사로 출발했어요. 두바이에서는 택시를 주로 탔는데요. 카림이라는 앱을 통해서 택시를 불러서 타면 되더라고요. 제가 두바이에 방문했을 때 국제 행사가 있어서 그런지 차가 엄청 막혔습니다.
바나나예요.
기사가 다른 장소에 내려줘서 한참을 헤매다가 겨우 회사에 도착했어요. 이직하고 첫 출장이라서 조금 떨렸는데요. 다행히 일정을 무사히 마쳤습니다. 회사 일정을 마치고 저녁을 먹으러 두바이몰로 이동했어요. 차가 너무 막혀서 지하철을 타기로 했습니다. 행사 때문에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표를 끊지 말고 바로 타라고 하더라고요. 공짜인가 하고 좋아했었는데 내릴 때 결제를 해야 하는 거였어요.
무서워. 여기는
Dear passengers coming from World Trade Center or GITEX, you may purchase your ticket at this counter. Payment by card only. Thank you.
여기까.
두바이몰에는 사람이 무지 많았습니다.
와.
두바이몰에 도착해보니 뭔가 익숙한 느낌이 들었어요. 생각해보니 딱 스타필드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린 유명한 분수쇼를 보러 파이브 가이즈 버거로 향했습니다. 두바이몰이 너무 넓어서 길을 조금 헤맸어요. 파이브 가이즈 버거를 가는데 두바이에서 가장 유명한 건물 부르즈할리파가 보였습니다. 제가 유일하게 두바이에서 관심 있었던 것이 이 건물이었어요. 실제로 보니 신기하더라고요.
파이브 가이즈 버거에서 자리를 잡고 앉아서 햄버거를 먹으며 분수쇼를 감상했습니다. 분수쇼는 멋지긴 했는데요. 별다른 감흥은 없었어요. 피곤해서 그런지 햄버거 맛도 별로였어요. 뉴욕에서는 무지 맛있게 먹었는데 두바이에서는 맛있지 않았습니다. 두바이몰은 너무 크고 사람이 많아서 돌아다니며 쇼핑할 엄두가 나지 않더라고요. 피곤해서 호텔로 돌아가 쉬기로 했습니다. 두바이몰에서 카림을 부르다가 기사랑 엇갈려서 취소를 하고 택시를 타러 갔어요. 택시를 타러 가는 길에 마사지샵이 보여서 발 마사지를 받았습니다. 마사지를 받고 나니 피로가 조금 풀리더라고요. 택시를 타고 호텔로 돌아가 씻고 쉬었습니다.
그래서 전
다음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서 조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괜찮은 것 같아요.
아침 식사를 하고 회사 갈 준비를 마치고 어제 갔던 카페에 다시 갔어요. 이날은 에스프레소 더블을 마셨습니다.
Can I get the Wi-Fi password?
커피 마시면서 밀린 메일을 읽었어요. 아홉 시에 회사로 출발했는데 길이 막히지 않아서 삼십 분 만에 도착했어요. 교육을 마치고 점심을 먹으러 갔습니다. 주변에 마땅한 식당이 없더라고요. 식당으로 보이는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참 독특한 식당이었어요. 한쪽에서는 난을 굽고 있고 한쪽에는 횟감이 있었습니다. 인테리어는 바비풍이었어요.
추천 요리가 랍스타랑 문어 요리라고 해서 우리는 문어 요리와 볶음밥 같은 것을 주문했어요.
아, 식전빵 같은 건가?
먼저 난을 주더라고요. 이건 맛있게 먹었어요.
You have no allergy to gluten or.
그런데 메인 요리가 정말 너무 맛이 없었어요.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놀랍도록 맛이 없어서 돈이 무지 아까웠습니다. 비싸긴 엄청 비싸서 배가 아프더라고요.
You want to taste the plate, madam?
Oh, yes.
돌아오는 길에 카페를 발견했어요. 호주식 카페였는데 내일은 여기서 점심을 먹어보기로 했습니다. 오후에도 예정되었던 회의에 참석하고 아이티 직원과 문제를 해결하고 퇴근을 했습니다. 오늘은 바다 보러 가기로 했어요. 함께 온 직원이 두바이에 온 적이 있는데 그때 가본 해변이 너무 좋았다고 해서 그곳을 다시 찾아갔습니다. 가는 길에 택시 사기를 당했어요. 역 앞에서 택시를 부르려고 하는데 한 사람이 다가와 자기 차에 타라고 하더라고요. 타봤더니 정식 택시가 아니었어요.
This car?
우리는 현금은 없고 카드밖에 없다고 하니까 기름값을 대신 지불해달라고 하며 주유소로 데리고 갔어요. 백 디르함을 결제했는데 원래 가격보다 세 배 정도 더 낸 것 같아요. 해변으로 가는 길에는 주택들이 있었어요. 가정집이라는데 규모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평일이라 사람이 별로 없는 건가?
우여곡절 끝에 해변에 도착해 걸어가는데 가게들이 모두 문을 닫았더라고요.
비어있지 않았어요?
알고 보니 이 해변은 프로젝트성으로 잠깐 운영이 되었다가 지금은 프로젝트가 끝나서 가게들이 다 문을 닫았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게 지금 다 닫았다는 거잖아요. <laughs> 진짜 신기하다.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변에서 해수욕을 하는 사람들이 있긴 했습니다.
요, 요 이러면은 해수욕해도 좋겠다.
현지인으로 보이는 사람에게 바다를 볼 수 있는 다른 해변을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마리나와 제이비알 비치를 추천해주더라고요. 우리는 마리나 해변으로 향했어요. 한여름이 아닌데도 두바이는 무지 더웠습니다. 낮에는 돌아다니기 너무 힘들더라고요. 마리나에 도착하니 다행히 정상적인 해변으로 보였습니다. 해변을 구경하고 있는데 낙타가 보였어요. 바다와 낙타라니 상상하지 못한 조합이었습니다. 해변에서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을 구경하다가 건너편에 있는 관람차를 타러 가기로 했어요. 걸어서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해서 걸어가 보았습니다. 가는 길에 과일 주스도 사 마셨어요. 생과일을 착즙해주는 거라 너무 맛있었습니다.
Thank you.
과일 주스를 마시니 기운이 조금 생기더라고요. 걸어가면서 석양도 구경했습니다. 관람차 근처에 기념품 매장이 있어서 들러보았어요. 둘러보다가 낙타 피규어와 컵을 하나씩 샀습니다. 물건 구경하다 보니 금세 바깥이 깜깜해졌어요. 관람차를 타려고 보니까 관람차 운영은 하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큰 관람차를 만들어 놓고 운영은 안 하고 세워두는 것도 참 이상했어요. 내려가서 야경을 구경했습니다. 딱 부산 해운대 느낌이 났어요. 피곤해도 끼니를 거를 수는 없기 때문에 저녁을 먹으러 근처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네, 좋습니다.
터키 음식점이었어요. 점심에 먹었던 음식이 너무 맛이 없어서 그런지 여기 음식이 정말 맛있게 느껴졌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카림으로 택시를 불렀어요. 레스토랑 직원이 카림을 부를 위치를 지정해줘서 차를 잘 탈 수 있었습니다.
블루워터.
두바이 사람들은 모두 친절해서 좋았어요. 오늘도 여섯 시에 일어나 조식을 먹으러 갔습니다. 격하게 국물이 땡겨서 면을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 없었어요. 김치 생각이 간절하게 났습니다. 그리고 따끈한 국물이 너무 생각났어요.
식사를 마치고 준비를 하고 회사로 출발했습니다. 아침에는 아이티 문제를 해결하고 회의를 하다가 점심을 먹으러 왔어요. 어제 봐둔 호주 스타일 카페였습니다. 호주 커피 맛이 제대로 났어요. 주문한 샌드위치는 모두 너무 맛있었습니다. 커피도 토스트도 딱 호주에서 먹던 맛이었어요.
아니요.
회사로 돌아가 마지막 교육과 회의를 마치고 퇴근했습니다. 이것으로 회사 일정은 모두 끝났어요. 마지막 저녁 식사라서 근사한 레스토랑을 예약해 두었어요. 바다를 매립해 만든 인공섬인 팜 주메이라에 있는 레스토랑이었습니다. 팜 주메이라로 가는 길은 두바이 다른 지역과는 색다른 분위기가 느껴졌어요.
아, 지금까지 가는 중.
건물 모양부터가 달랐어요. 우리가 예약한 식당은 호텔 안에 있었습니다. 예약한 시간보다 일찍 도착해서 우선 식당 위치만 봐두고 밖으로 나왔어요. 호텔 앞으로 가서 바다를 구경했습니다. 노을이 지고 어두워지기 전 건물들 조명이 켜진 모습이 무지 아름다웠습니다. 구경을 하다 보니 호텔 쪽에 열기구가 떠 있는 것이 보였어요. 그래서 열기구도 타보기로 했어요. 두바이에 가서 이때가 가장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무지 설렜습니다.
Pregnancy, under the influence of drugs and alcohol, and all other conditions that may aggravate by flight or elevation change, please do not fly with us, okay? All right.
Please hold your hands here into the handrails. We are about to start. We'll start with a slow speed.
열기구가 서서히 올라가는데 조금 무섭더라고요. 열기구를 타고 오르니 주메이라와 두바이 야경이 내려다 보였습니다. 저 아래는 너무 더웠는데 하늘로 올라오니 바람이 불고 엄청 시원했어요. 열기구 탑승을 마치고 식사를 하러 갔습니다. 이곳이 두바이에서 방문한 식당 중 가장 고급스러운 식당이었어요. 실내가 무지 어두웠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메뉴판에서 빛이 나더라고요. 우리는 코스 요리로 주문했습니다. 먼저 식전빵이 나왔어요. 음료도 한 잔씩 주문했습니다.
스타터는 깔라마리와 샐러드를 선택해서 나눠 먹었어요. 스타터를 먹고 있는데 직원이 와서 칼을 고르라고 하더라고요. 다양한 국가의 여러 종류의 칼이 있었는데요.
이다.
저는 두바이에 왔으니 두바이 칼을 골랐습니다.
칼을 고르다니, 그쵸? 그,
Yes. Careful, it's a little bit hot, yeah?
오케이.
스테이크는 간도 딱 맞고 너무 맛있었어요. 디저트까지 너무 훌륭했습니다.
Enjoy.
샤베트, 치즈케이크, 아이스크림이 나왔어요.
Thank you. 어. 음.
마지막에 나갈 때는 초콜릿까지 챙겨주더라고요. 정말 만족스러운 식사였습니다. 식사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갔어요. 오늘은 귀국하는 날이에요. 출근을 하지 않아도 되어서 늦잠을 잤습니다. 늦게 조식을 먹으러 갔더니 사람이 무지 많더라고요. 처음으로 계란도 주문해서 먹어봤어요. 식사를 마치고 방에서 짐을 싸고 쉬다가 씻고 카페로 나갔습니다. 카페에서 메일을 읽고 일을 조금 했어요. 점심 먹을 곳을 찾으러 돌아다녔는데 마땅한 곳이 보이지 않아서 첫날 방문한 이탈리아 레스토랑에 다시 갔어요. 비즈니스 베이는 텅텅 비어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이 많은 건물을 지어두고 뭐에 쓰는 걸까요? 점심으로는 파스타를 먹었습니다. 식사를 하고 숙소에서 쉬었어요. 오후에는 사막 투어를 하기로 했습니다. 여행사에서 호텔로 픽업하러 와서 차를 타고 이동했어요. 여행사 직원 차를 타고 사막으로 향했습니다. 두바이가 생각보다는 무지 큰 나라였어요. 달려가다 보니 점점 건물들이 줄어들고 사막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달려서 중간 지점에 도착했어요. 이곳에서 쉬는 동안 사막에서 차가 잘 달릴 수 있도록 자동차 바퀴 바람을 뺀다고 하더라고요.
이곳에 가게가 있었는데 물건 품질이 좋지는 않았어요. 그래도 꼭 구입해야 하는 것이 있는데요. 바로 스카프예요. 모래바람이 세게 불어와서 머리카락이 자꾸 얼굴을 치더라고요. 저는 준비해간 스카프를 머리에 매보았는데요. 머리에 스카프 두르는 법이 따로 있더라고요. 제가 헤매고 있자 상점 직원이 와서 스카프를 머리에 매줬어요. 그리고는 왕관 같은 걸 씌워주면서 돈을 달라고 하더라고요. 세상에 공짜는 없었어요. 이곳에서 사륜구동 오토바이 체험을 하는 사람도 많이 보였습니다. 준비를 마치고 드디어 사막으로 출발했어요. 사막 운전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롤러코스터를 타는 느낌이었습니다. 한참을 달려서 언덕에 우리를 내려줬어요. 내리자마자 매를 들고 있는 사람이 보였습니다. 마침 해가 질 시간이라서 석양도 구경했어요. 그렇게 사막과 떨어지는 태양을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며 시간을 보냈어요. 제가 상상했던 사막과는 조금 다른 풍경이었지만 나름대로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낮에는 너무 더워서 이렇게 해가 질 무렵 사막 투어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해가 떨어지고 직원이 우리를 불러 모았습니다. 투어에 저녁 식사가 포함되어 있어서 식사 장소로 우리를 데리고 갔어요. 투어의 단점이 이런 프로그램에 꼭 참여해야 한다는 거예요. 저녁 식사는 입맛에 맞지 않았어요. 위생이 염려되기도 해서 많이 먹지는 못했습니다. 식사를 하고 낙타를 타러 갔어요. 투어에 낙타 체험이 포함되어 있어서 타보았습니다. 너무 무섭기도 하고 낙타한테 미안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말이 있어서 말도 타보았는데 말을 타면 돈을 내야 하는 거였어요. 이렇게 또 호구가 잡혀서 돈을 지불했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여러 가지 쇼가 진행되었습니다. 드디어 모든 쇼가 끝나고 돌아갈 시간이 되었어요. 돌아오는 길에는 너무 피곤해서 차에서 잠이 들었어요. 호텔로 돌아와서 커피를 한 잔 마셨습니다. 씻고 짐을 마저 싸서 나와서 체크아웃을 했어요.
예약해둔 차를 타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집으로 돌아갈 생각을 하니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체크인을 하고 면세점에서 선물을 샀습니다. 면세점에 물건도 많고 가격도 저렴해서 선물은 면세점에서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선물로 살만한 것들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쇼핑을 마치고 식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국물이 있는 음식이 너무 먹고 싶어서 베트남 쌀국수를 먹었는데 너무 맛이 없었어요. 비행기를 탔는데 누가 아프다며 한 시간 정도 이륙이 지연되었습니다. 그렇게 두 번의 기내식을 먹고 한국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지금 다시 생각해봐도 두바이는 참 신기한 나라였어요. 다시 가고 싶은 나라는 아닌데요. 이 회사에 계속 근무하는 한 일 년에 한두 번씩은 두바이에 방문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